오늘은 세계의 특이한 민간요법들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친 곳이나 벌에 쏘이면 된장을 바르면 된다 라는 민간요법 다들 들어보셨죠? 다른 나라에도 이런 특이한 민간요법들이 있다고 합니다. 고대 후두염증 치료제 개똥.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단순한 속담이 아닌가 봅니다. 고대 민간요법 가운데 염증 치료를 위해 개똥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개똥이 공기 중에 오랫동안 노출되어 하얗게 말라버린 것을 분말로 낸 다음 꿀에 섞어 환부에 발랐습니다. 고대 중국의 위염 치료제 원숭이의 쓸개. 모든 동물의 쓸개는 전통의학에서 꽤나 많이 사용되던 재료였습니다. 원숭이 피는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었다고 믿었으며 아직까지도 인도네시아의 일부 지역에서는 발기부전 치료약이나 식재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눈병 치료제 박쥐의 피. 이집트 사람들은 사막에서 불어오는 먼지, 태양의 직사광선 등으로 인해 시력 손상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눈 건강에 특별히 신경 썼는데 박쥐가 야밤에도 잘 돌아다니는 것을 보고 눈이 매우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모두들 아시다시피 박쥐는 초음파로 사물의 위치를 파악합니다. 어쨌든 이집트에서는 눈병이 났거나 시력을 잃어 점점 실명 상태가 되는 사람에게 박쥐 피를 눈에 흘려넣었다고 합니다. 고대 영국의 말라리아 치료제 거미줄. 지금도 말라리아는 매우 문제가 많은 질병이지만 과거에는 더했습니다. 어떤 연관관계로 인해 거미줄이 말라리아에 좋다고 믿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치료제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꽤 많은 양의 거미줄을 모아 뭉쳐서 복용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 시도해볼 만한 민간요법이 있으신가요?